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이십 세까지 볼 수 있는 음, 음, 놀이입니다. 음, 이십 세까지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먼저 장수풍뎅이가 먼저 죽을 것 같아요.
장수풍뎅이 안 움직이네요.
힘이 별로 없어요.
힘이 없어요? 왜 그래요?
할아버지 많이 됐어요.
아, 나이가 많이 들었구나.
장수풍뎅이.
지금 몇 살인데요?
음, 열 살 됐어요.
열 살이요, 장수풍뎅이가?
네.
음, 움직이는 걸 힘들어하네요.
저
지금 무슨 놀이를 하는 건가요?
좀비요.
마인크래프트 아니에요?
맞아요. 예. 우리 걸쳐볼까? 자, 자.
장수풍뎅이가 아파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다시 집으로 풀어주고. 슝. 얘는 이렇게 하면 이상하죠? 아, 이거 불려 칠 것 같아요.
땅속에 들어갔네요, 마인크래프트가.
어, 더러워라.
마인크래프트 이름이 뭐예요, 이 친구?
응? 좀, 그냥 이, 이름이 좀비인데요?
아, 좀비요?
네.
여긴 뭐가 있나요?
잠깐, 여기 살, 이거 먼저, 네. 네, 네, 조금, 네, 조금 피곤하겠죠?
아, 지금 땅속에 들어가 있나요? 흙 속에?
너무 살살해야겠다. 뭔가 있을 것 같아. 아무것도 없겠다.
오, 아파하겠어요.
어,
손으로 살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손은 물릴까?
<laughs> 세게 하다가 사슴벌레가 아파할 것 같아요.
사슴벌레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 살살 살살.
암컷이에요.
암컷이 있어요?
어, 화날 때 입을 쫙 벌리더라고요.
오, 그러네요. 암컷이 있네요.
어, 화났나?
살살 살살.
암컷은, 암컷이 엄청 많이 어려요. 얘는 아까 보였죠? 근데 저 물살 좀 마시고 올게요.
어디 가세요?
음료수 마시고.
음료수요?
네. 음.
무슨 음료수예요?
음. 바스킨라빈스.
이거 맛있어요?
네, 맛있어.
서우
음, 이게 근데 장수풍뎅이들이 젤리를 단 거를 많이 먹고 산다고 합니다.
단 거를 많이 먹어요?
네.
그래서 집에 젤리가 있는 거군요. 서우도 단 거를 좋아하네요.
그, 그쵸? 내가 한번 뿌려볼까요?
안 되죠. 흙 다 썩어요. 너무 달아서 안 돼요. 흙이 다 썩어요.
아, 방구 소리. 일단 이제 안 겁나고 수컷을 찾아보겠습니다.
수컷이 있는 거 맞나요?
네. 어, 조금 짧아서 다섯 살 정도 된 거.
아, 이 사슴벌레는 다섯 살이에요? 아까 장수풍뎅이는 열 살이었잖아요.
열한 살이었어.
어, 살살살살. 다치겠어요.
어, 뭐야. 뭐, 그랬다. 아, 그, 암컷. 뭐야. 어.
어, 암컷이 계속 다쳐요. 부딪혀서.
근데 일단 수컷을 찾아봐야죠.
손으로 그러니까 해야죠. 안 물어요.
옛날에 물었어요.
아, 물렸어요?
네.
사슴벌레한테?
네. 아프진 않은데 깜짝 놀랐죠.
많이 놀랬어요?
어, 강아지 제주어 같아. 저기 집에 있는 곰팡이가 피었어. <laughs>
아, 여기 집엔 곰팡이가 폈어요?
네.
왜요?
이 벌레들이 갉아먹게 생겼어. 어디로?
계속 안 보여요?
없어요. 네.
도망친 거 아니에요?
어디로요?
밖으로? 숲으로 도망친 거 아니에요?
왜요?
날아간 거 아니에요? 탈출해서?
걔네들은 날아갈 수가 없는데.
아, 뚜껑이 있어서 못 날아가나요?
네.
음, 그럼 왜 안 보이죠?
음.
손가락으로 꼼꼼히 구석구석 다 해봐요.
음.
안 문다면서요.
일단 탈출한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죠?
어디 음, 날아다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찾아보지도 않고 없는 것 같다 그래요?
일단 이렇게 하면 깨요.
아, 일어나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장수풍뎅이 이름을 부르면 깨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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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음, 말을 못 알아들어요.
아, 장수풍뎅이는 말을 못 알아들어요?
네, 이렇게 사람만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음, 대신에 일어나라고 하지 말고 그냥 흔들면 돼요.
아, 흔들면 알아서 깨어나요? 근데 아침에 서우는 흔들어도 안, 깨- 안 일어나던데요?
일찍 일어나요, 저는.
잘 일어나요? 아빠가 막 흔들어도 안 일어나던데요?
옛날에, 옛날에 그랬죠?
아, 옛날에 그랬는데 이제는 잘 일어나요?
네.
맞아요. 요즘에 보면 서우 잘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오이자.
오, 이- 있다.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수컷이에요?
네.
수컷 찾았어요? 어, 찾았네요. 예.
슝, 슝, 슝.
어, 어, 근데 수컷도 잘 안 움직여요. 다쳤나봐요.
여기 곰팡이가 피었어.
서우가 너무 막 세게 문질러서 그런가 본데요?
너 곰팡이가 피었네?
다친 것 같은데. 곰팡이 아니에요. 흙이에요.
여기 사, 자세히 보이죠? 곰팡이가 피었어.
음, 괜찮아요, 그거. 어, 뒤집어서 발버둥 치고 있어요.
잘 자렴. <laughs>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불편해하는데?
너 자야지, 앉아. 너가 깼니?
근데 서우도 잘 시간이에요. 어.
전 이따가 자면 돼요.
아, 정말 얘. 나 끔찍해.
어, 옆에 또 같이 있네요, 암컷이.
너무 끔찍해.
암컷이랑 수컷이 같이 있었네요.
나 너무 끔찍해.
뭐가 끔찍해요.
에, 저리 가.
오, 뒤집혔어요.
잘 자.
어, 튀겨요.
너 잘 자 좀. 잘 자. 잘 자. 잘 자. 너도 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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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그럼 서우도 이제 잘 시간이니까 인사해주세요.
아, 싫어요.
왜요?
너무, 너무 왜 이렇게 빨리 끝나나?
지금 벌써 십 분이나 촬영했어요.
아니, 일단, 일단 촬영 그, 할 수가 없잖아요.
끝났잖아요, 이제. 다 촬영했잖아요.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
아니, 촬영해도 아직 할 게 남아 있습니다.
또 뭘 하죠?
이제, 음, 어떤 걸, 음, 어떤 게 좋, 좋, 좋을까요? 음, 장수풍뎅이가 좋아요?
네.
사슴벌레가 좋은가요?
장수풍뎅이가 좀 멋있어요.
그래요? 일단, 아가,
체인소맨을 소개해주세요.
네.
친구들한테.
일로 와요.
예. 네, 체인소맨 소개 시간입니다.
네, 라부부.
음, 무슨, 무슨 라부부인가요?
크죠? 이름은 모르겠지만, 뭐요?
아, 눈이 돌아가는군요.
네. 아래.
예, 체인소맨. 누가 누군가요? 알려주세요.
아니, 체인소맨. 체인소맨, 체인소맨.
옆에 있는 저 주황색은 누구예요?
요?
강아지인가요?
네. 포치타.
아, 이름이 포치타예요?
네.
그리고요.
왜요?
네, 누구예요?
네, 체인소맨 친구요.
친구예요?
네.
그리고 그 뒤에는요?
모르겠어요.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마리가 몰라요.
여섯 명 사람이죠.
네, 선명히 몰라요.
여섯 명은 누군지 몰라요?
네.
아, 그럼 이제 끝났나요?
네. 네.
이거 누구한테 받았어요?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요.
산타 할아버지가 이런 것도 선물해줘요?
네.
우와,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이번에 두 개 선물해준 거예요?
네.
왜요? 서우가 말을 잘 들어요?
아니요, 그냥 소원을 두 개나 비는 거예요.
어, 소원 두 개 비니까 소원 두 개 들어줬어요?
네, 그래서 음, 열두, 열, 열두 사람이 할 수 있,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봐봐요. 여기 피 튀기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음, 못 본다는 거죠.
근데 서우는 왜 봐요?
이거 일곱 살부터 볼 수 있어요. 이거
아까 열두 살이라면서요.
잘못 말했어요.
일곱 살부터 볼 수 있어요?
네.
어, 근데 서우는 착한 거 많이 했어요? 아빠 엄마한테?
네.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아이한테만 선물한다는데?
착한 이야기 많이 했죠?
무슨 일 했어요, 구체적으로?
조금, 아, 조금 많이 화냈고 그랬죠?
화난 건 착한 일이 아니잖아요. 화를 냈는데 왜 사, 선물을 받았죠?
이제 착한 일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그런가 봐요.
아, 이제 앞으로 하겠다고 약속했어요?
네.
그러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겠네요, 그쵸?
네.
그럼 이제 씻어야겠는데요?
음, 일단 조금 하고 이제 마치, 마치겠습니다.
또 뭘 할 건가요?
또, 음, 여기도, 어, 그, 저 시, 이거, 이거 무슨, 이거 무슨 톱날 같아. 이거 봐봐요. 이렇게 냉장고에 이런 것도 다 붙여놨습니다.
어, 이건 뭔가요?
귀말의 칼날에는 영화입니다.
귀멸의 칼날이요?
네, 귀멸의 칼날.
어,
일단
서우는 애, 만화를 좋아하나 보네요.
전 이거 못 봅니다.
아,
내가 좀 정해놓은 겁니다. 영화처럼 그냥 정해놓은 거예요.
어,
이건, 이건 일곱 살, 이거 일곱 살부터, 이건 여덟 살부터 볼 수 있다는 건데.
음, 어, 그럼 서우 내일 이제 여덟 살인데 그럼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오,
일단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